뉴시스, 이진경 인턴 기자 등호 최근 중국에서 한 남성이 매일 그리던 그림 한 장으로 친어머니와 해후했다. 삼십삼 년 전 유괴된 후 고향을 그리워하며 그린 그림이었다. 이일 현지 시간 영국 BBC 등에 따르면 중국 남부 윈난성 자오퉁시에서 리징웨이가 천구백팔십구 년에 유괴되기 전까지 살던 동네를 그린 그림과 함께 자신의 사연을 적어 지난해 십이월 이십사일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에 공유했다. 유괴 당시 네 살이었던 리징웨이는 자신이 살던 지역이나 길 이름은 기억하지 못했지만 매일 그린 그림 한 장 덕에 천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살던 친어머니와 상봉했다. 다른 지역에서 유괴당한 이들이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를 통해 친부모와 재회했다는 소식을 듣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리징웨이가 그림을 찍어 올렸던 것이다. 리징웨이의 그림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허난성 란카오에서 아들을 잃어버린 여성이 사는 동네 전경과 일치했다. 지난 일일 극적으로 상봉한 리징웨이와 친어머니는 유전자 검사를 통해 다시 한번 가족임을 확인했다고 알려졌다. 검사 결과가 나오기 며칠 전 모자는 영상통화를 통해 미리 만났다. 리징웨이는 내가 전화를 받자마자 엄마가 울었다라며 엄마를 한눈에 알아봤다. 엄마 입술과 치아가 나와 똑같이 생겼다라고 했다. 리징웨이는 앞서 중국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고향 동네를 그리는 게 습관이 됐다고 전한 바 있다. 리징웨이는 네 살 때부터 매일 고향을 그리워하며 동네 전경을 그렸다. 그림 덕에 나무와 돌, 길과 하천의 모양 등 고향 동네의 세세한 부분까지 리징웨이는 기억하고 있었다. 이에 더해 리징웨이는 가족의 외형적 특징도 잊지 않았던 것으로 알려졌다. 리징웨이는 삼십삼 년 전 한 대머리 남성이 자신을 납치했다고 회상했다. 이후 리징웨이는 사십 대로 추정되는 남녀의 새 옷을 받아 입고 기차에 태워져 이 일가량을 이동했다. 도착한 곳에서 리징웨이는 입양 가정을 만났다. 리징웨이는 입양 가정이 그에게 잘 대해줬으며 한 인간으로서 도리를 다할 수 있도록 가르쳤다라고 전했다. 리징웨이의 친아버지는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남동생은 여전히 고향에 살고 있다고 알려졌다.
중국에서 유괴당한 어린이가 수십 년 만에 친부모를 찾은 사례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지난해 칠월에는 산둥성에서 유괴당한 아들을 찾기 위해 한 남성이 이십사 년간 오토바이를 타고 오십만 킬로미터를 헤맨 끝에 극적으로 아들과 상봉했다. 해당 사연은 지난 이천십오 년 홍콩 배우 유덕화 주연의 영화 잃어버린 아이들로 제작돼 중국 내 아동 인신매매 현실을 알리기도 했다. 비비씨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 기준 중국에서 매년 약 이만 명의 어린이가 유괴됐다. 일각에서는 중국 유아 유괴 범죄 중 다수가 남아 선호 풍조에 따른 것이라고 분석했다.